연세대학교의 임선동 조인성 배터리, 그다음에 고려대학교의 조성민 선수와 진갑용 배터리, 전부 국가대표 배터리입니다.
네.
초반전에는 역시 투수전의 양상을 띠는 경기가 펼쳐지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네. 임선동 선수가 1m 87에 98kg, 조성민 투수는 1m 94에 역시 98kg. 정말 대형 투수들입니다.
아, 대형 투수들이죠.
네.
네.
오늘 고려대학교 선발 투수는 조성민 선수, 포수는 진갑용, 1루수 김지훈, 2루수 김선섭, 3루수 홍원기, 유격수 김종국, 그리고 좌익수의 김형기, 중견수의 손인호, 우익수의 김동주 선수가 포진을 했습니다. 자, 1번 타자 강영수 선수입니다. 빠른 볼, 2루 쪽 땅볼, 김선섭, 김지훈에게 원아웃. 원아웃에 주자 없습니다. 2번 타자 중견수 정현희, 투 스트라이크 원볼. 아, 스윙 아웃. 스트라이크 아웃 당하는 정현희 2번 타자.
3, 4회 정도 지나면은 본래 자기 스피드가 나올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안에 공략하느냐 못하느냐는 것이 중요합니다.
박재홍, 원나싱, 변화구를 많이 쓰는데요.
네, 역시 박재홍 선수가 해줘야 될 겁니다. 연세대학교에서는요.
네. 투원에서 제5구 우중간 코스 그대로 뚝 떨어집니다. 안타 만드는 박재홍 선수. 투아웃의 주자 1루.
네, 역시 말씀드린 대로 말이죠. 오늘 연세대학교에서는 박재홍 선수가 해줘야 돼요.
포수 진갑용. 자, 많은 사인을 내고 있는데 1&1. 장성국 1루자 뜁니다.
뛰죠?
3루 쪽 원바운드 큽니다. 홍원기 잡아서 1루에 3아웃 되었습니다. 잔루 1루였습니다. 이제 1회 말 고려대학교 공격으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고려대학교 1번 타자 김종국 선수부터 시작되겠습니다. 아, 몸쪽 빠집니다. 베이스 온 볼스. 볼넷 얻고 있는 김종국 1번 타자. 2번 타자 김선섭. 주자 뜁니다. 헛치고 1회 롱팩. 세이프 됐습니다. 아, 태그가 안 됐군요. 제7구. 아, 투 건드렸습니다. 오히려 행운입니다. 1루 쪽 땅볼. 투수한테 토스. 그대로 1루에서 아웃. 그러나 2루자 3루까지. 원아웃의 주자 3루가 됐습니다. 고려대학교 3번 타자 진갑용입니다. 제2구 쳤습니다. 밀렸습니다. 아, 2루 쪽 플라이입니다. 내야 플라이. 투아웃. 주자 3루 묶여 있습니다. 김동주 4번 타자 차례인데 2학년입니다만은 그러나 큰 경기를 원체 많이 했기 때문에 무서운 타자입니다.
뭐 때에 따라서는 말이죠. 다소 위험 부담은 있습니다만은 홍원기 선수하고 승부를 택할 수도 있습니다.
네. 김동주 4번 타자.
1, 2루 사이 안타입니다. 라이트 앞에 안타. 3루자 홈인 1대0. 5번 타자 홍원기 선수입니다. 네, 투나싱 홍원기
이게 저공이에요.
스트라이크 아웃됐습니다. 몸쪽 낙차 큰 변화가 돌았습니다. 3아웃. 잠실 야구장입니다. 5번 타자 2루수인 김태균 선수. 볼카운트는 2-3 풀카운트. 아, 볼 벗어납니다. 직구. 그래서 볼넷 얻고 있는 김태균. 무사의 주자 1루 채종국 1&1. 번트. 자, 투수 앞에 잘 됐습니다. 1루에 본인 번트 성공. 원아웃의 주자 2루가 되었습니다. 서성민 7번 타자 2루수 살짝 넘느냐 그대로 갑니다. 아, 뚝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2루자 3루 돌아서 홈으로 그대로 홈인 됐습니다. 세이프입니다. 약간 태우가 늦은 듯 아슬아슬하게 세이프됐습니다. 1대1 동점. 적시 안타. 여유있게 들어올 듯 싶었는데 말이죠.
아, 그거는 말이죠.
네, 원아웃이기 때문에.
왜냐하면은 예, 우익수 김동주 선수가 투수 출신이에요.
네,
워낙에 홍성구가 정확했어요. 지금은 사실 아웃 타이밍 아닌 것 같거든요.
네,
어쨌든 마지막 슬라이딩이 태그를 피했다고도 볼 수가 있는데 우익수가 김동주 선수였거든요.
네.
그 원바운드로 바로 잡았단 말이에요.
잡아가지고 그대로 상당히 빨리 옵니다.
네. 지금 여기까지 왔거든요.
아, 조금 앞에 나와 있었군요.
그러니까 포수의 그 블로킹 위치가 나빴어요.
네, 좀 보세요.
포수의 네. 세이브예요.
세이브예요, 세이브. 네.
네.
자, 2회 초에서 연세대학교 귀중한 한 점 만회 1대1 동점이 되었습니다. 8번 타자 조인성 포수입니다. 1루에 있는 그 서성민 1학년 선수는 말이죠. 안타 친 거로 만족한 거예요. <laughs> 네.
그러니까 홈에서 4나 죽냐 그거 본 것 같아요.
그거 구경했죠.
<laughs>
2루 쪽 병살 코스. 2루 아웃. 다시 1루에서 아웃됐습니다.
네, 좋은 플레이입니다.
조인성 그대로 병살 타치고 말았습니다. 1대1 동점. 3회 초 연세대학교 공격으로 들어왔습니다. 장순일 지명타자. 투수 오버됐습니다. 2루수 역동작 공 놓칩니다. 김선섭 놓치면서 세이프. 안타. 네 안타 기록됐습니다. 1번 타자 강영수. 강공 안타입니다. 레프트 앞에 안타 치는 강영수. 노아웃 주자 2루 1루. 자, 2번 타자 정현희 선수입니다. 자, 제7구 볼 바깥쪽 직구 벗어납니다. 그래서 베이스 온 볼스 볼넷. 조성민 선수는 어이없다는 표정을 짓고 있는데 바깥쪽 볼. 그래서 만루가 되었습니다. 지금 이 조성민 투수나 또는 진갑용 포수 그 스트라이크 존 지금 그것은 스트라이크 아니하는 그런 불만이 좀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조두복 감독도 나왔는데 손민한 투수가 나올까요?
분석입니다.
네, 결국은 마운드까지 올라오고 있는 조두복 감독.
아, 바꾸는군요. 네.
바꾸는데요.
아, 지금 조성민 투수는 던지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데, 네, 그러니까 컨트롤이 지금 안 된다라고 판단을 내린 것이죠.
네, 손민한 선수죠. 네. 네, 결국은 말이죠.
네,
역시 그 일본 오카야마 구라시키시에서 펼쳐진 그 아시아 야구 선수권대회에서 컨디션이 조성민 선수가 별로 안 좋았었거든요.
조성민 투수는 결국 강판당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또 연세대학교 클린업 쪽의 찬스거든요.
네, 박재홍 3번 타자입니다. 처음에 나서 우중간의 안타, 지금 두 번째 타석. 노아웃 주자 만루, 좋은 기회입니다. 박재홍 3번 타자 2구 쳤습니다. 2루 뒤로 넘겼습니다.
아, 네.
우중간으로 떨어졌습니다. 3루자 홈인, 2루자 그대로 연달아서 홈인, 타자자 올세이프 2점 뽑는 연대 3대1이 됐습니다. 박재홍의 적시 안타입니다. 노아웃의 주자는 1루와 3루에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1루자 뜁니다. 2루 롱팩 그대로 세이프됐습니다. 도루 성공. 2루수 김선섭은 아까워하고 있는데요. 도루 성공. 그래서 노아웃의 주자 2루와 3루가 됩니다. 투수 손민한, 유격수, 자 홈에서 홈과 3루 사이에서 지금 협공당하고 있습니다. 아, 3루선 세이프 공 놓쳤습니다. 올세이프 홈인 실책입니다. 4대1 노아웃의 주자 3루와 2루 고려대학교의 결정적인 실책. 김태균 5번 타자입니다.
일단 스퀴즈 가능성도 있는 타이밍입니다.
원스트라이크 투볼 쳤습니다. 3땅볼 투바운드 공 놓칩니다. 홍원기 놓쳤습니다. 올세이프 한 점 더 뽑는 연세대학교 5대1. 아, 연속 실책이 나오는데요. 노아웃의 주자는 1루와 3루입니다. 지금 현재 초반전 5대1 앞서고 있는 연대 채종국 1루 쪽 땅볼, 자 잡아서 1회 성공, 아웃. 다시 1루에 던집니다. 1루에서 그대로 세이프됐습니다. 홈인 한 점 더 추가. 6대1 원아웃의 주자 1루 연속 실책이 나옵니다. 예, 완전히 병살 플레이인데
네, 그러니까 말이죠.
6대1로 앞서고 있는 연세대학교 5회 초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박재홍 선수입니다. 원앤드원에서 3구를 맞는 박재홍 3번 타자. 센터 방면 높이 떴습니다. 손인우 선수 앞으로 천천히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거 말이에요.
아, 이상하게 뚝 떨어졌습니다. 2루수 뒤쪽에 뚝 떨어집니다. 2루타가 됩니다. 이런 경우가 있습니까? 저는 쭉 뻗으면서 센터 쪽에 아, 위에 에드발룬에 맞았군요.
아, 지금 말이죠. 아, 에드바른에 맞은 걸로 맞았어요.
네, 이거는 40합에서 아웃이 되지 않습니까? 바로 이, 네,
네, 이건 이제 예.
이제 이거 그라운드 룰을 어떻게 정했냐는 것인데요.
제가 아는 그 야구룰은 말이죠. 저런 시설물에 맞았을 때 심판이 판정하게 되어 있어요. 이것이 플라이면 아웃이고 안타성이면 안타를 주는데, 네, 아웃 선언입니다.
지금 아웃입니다. 이게 만약에 시설물이 아닌 날아가는 새에 맞는 데든가 그럴 경우 좀 다릅니다만 이건 시설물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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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자, 보세요.
한번 볼까요?
센터 쪽으로 뜨는 플라이인 줄 알았더니 쭉 뻗으면서 고려대학교 에드벌룬 앞에는 깃발에 맞고 떨어졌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 어쩐지 공이 없어졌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이 아웃인데 왜 안 나와요?
네, 아웃이에요.
네, 박재홍 선수 나와야죠. 당연히. 안 나온다는 거는 야구 룰을 모르는 겁니다. 네. 원아웃에 주자 없습니다. 4번 타자 장성국 나왔습니다. 오른쪽 타석 1&1. 유격수 김정국, 아, 또 놓치네요.
아, 또 실책이에요.
네. 그래서 원아웃의 주자 1루. 이거 오늘 웬일입니까? 고려대학교 실책 3개째입니다.
네.
원아웃의 주자는 1루 장성국 나가 있습니다. 5번 타자 김태균, 우중간 우익수 김동주 이동합니다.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김태균 5번 타자는 라이트 방면 플라이로 아웃됐습니다.
우리 국가대표의 에이스는 손민한 선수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4학년들이 이제 프로로 진출한다는 기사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3루수 중간 커트 1회 3아웃 됐습니다. 3루 땅볼 아웃당하는 채종국 6번 타자였습니다. 6대1 뒤지는 고려대학교 5회 말 공격입니다. 자, 2번 타자 김선섭 투아웃의 주자 없습니다. 2루 쪽 안타입니다. 1, 2루 사이 빠지는 안타 치는 김선섭 투아웃의 주자 1루 팀 네 번째 안타입니다.
네, 아주 깨끗한 안타입니다.
진갑용 3번 타자 3루 쪽 페어입니다. 네, 1루 길게 송구, 아, 나쁩니다. 악송구 2루자 3루 3루에서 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우익수는 그대로 홈으로 옵니다. 그대로 홈인 한 점 만회 6대2 3루수 박재홍의 어이없는 실책. 투아웃의 주자 2루. 지금 고려대학교 농구를 이기고 연대한테 이기고 와서 농구 선수들이 같이 응원에 합류해서 고려대학교 응원단을 리드하고 있습니다. 김동주 4번 타자 투 스트라이크 원볼. 아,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당하는 김동주.
스윙이에요. 지금 볼로 유인했죠?
그래서 네, 3아웃 되었습니다.
걸렸네요.
잔루는 2루였습니다. 6대2로 뒤지는 고려대학교 6회 말 공격입니다. 5번 타자 홍원기 선수부터 시작되겠습니다. 2구 투대볼.
아, 네.
자, 서드 건집니다. 1루에 아웃됐습니다. 박재홍 선수 이번엔 잘 처리했습니다. 이게 쇼트한테 기다리면 내안타 될 가능성이 있었어요.
네.
6번 타자 손인호 제1구 센터 방면. 자, 뒤로 가고 있는 정현이 투아웃 됐습니다.
7번 타자 이정훈 원투 레프트 방면 서성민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정현이 잡았습니다. 3아웃. 1사의 주자 없는 7회 초 연대 공격입니다. 박재홍 3번 타자 오늘 3타수 2안타. 낮은 볼 매손 볼 쏘고 있는 박재홍 3번 타자. 4번 타자 장성국 주자는 1루 3루간 안타입니다. 레프트 방면 깨끗한 안타 치는 장성국. 원아웃 주자는 2루와 1루. 연세대학교는 2회 초에 1점 그리고 3회 초에 5점 6점. 반면 고려대학교는 1회 말에 1점 그리고 5회 말에 1점.
네.
헛스윙. 그래서 스트라이크 아웃 당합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주자 뜁니다. 더블 스틸 3루의 송구 그대로 세이프 됐습니다. 더블 스틸 성공. 이 박재홍이 빠르군요. 채종국 6번 타자 투나싱 센터 방면 약간 빗맞았습니다만은 손인호 잡아서 3아웃 됐습니다. 잔루는 3루와 2루였습니다. 6대2로 넉점 추재는 고려대학교 7회 말 공격입니다. 임선동 7회까지 계속 던지고 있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원볼. 아하, 미끄러졌어요.
아, 넘어졌는데요.
괜찮을까요? 발목?
글쎄요.
네. 2-2.
좀처럼 저런 모습이 잘 안 나오거든요.
저 체력 떨어지면 저렇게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체력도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지금 정신적으로 던지는 입장인데요.
네.
또 딛는 발이란 말이에요.
네. 여기서 7회를 어떻게 견디느냐 하는 그런 순간이 되는데요.
아, 이 공이에요.
스트라이크 아웃! 멈춰. 네.
이 공이 통하기 시작하면은 굉장히 고대 타자들이 고전합니다.
9번 타자 김형기 선수. 처음에 삼진.
아, 이거는 스윙이에요.
아, 빼나다 멈췄어요. 아, 스윙이로군요. 스트라이크 아웃 됐습니다.
네.
빠른 직구 높은 것. 1번 타자 김종국 선수의 차례입니다. 파울. 뒷그물 윗단에 맞는 파울볼. 2-3 제8구. 아, 볼입니다. 약간 낮았습니다. 그래서 볼넷 얻고 있는 김종국 선수. 오늘 세 경기 열리고 있습니다만은 오늘 두 경기는 고려대학교와 승리. 그리고 지금 나머지 하나 야구는 연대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1-3 김선섭 쳤습니다. 1루수 잡았습니다. 장성욱 잡아서 베이스 밟고 아웃, 3아웃.
8회 초 연세대 공격 7번 타자 레프트필더 서성민.
재학생 동문들 지금 3시간이 넘게 쉬지 않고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1번 타자 강영수 2루 쪽 빠집니다. 센터 방면의 안타. 3루자 홈인 2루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그대로 득점 2점 추가. 8대2가 됐습니다. 완전히 승리를 굳히는 쐐기의 중전 안타입니다. 강영수 원아웃 주자 1루.
네.
2번 타자 정현이 안타 없이 다섯 번째 타석. 자, 투수 앞에 땅볼 1루에 손민한. 그러나 1루자 2루까지 투아웃에 주자 2루가 됐습니다. 이제 박재홍한테 맡긴다는 뜻이네요.
네, 그렇죠.
4번 타자 서드베이스맨 박재홍.
원나싱 유격수 빠집니다. 또 레프트 센터 방면에 안타입니다. 2루자 3루 돌아서 천천히 뛰어들어옵니다. 또 득점. 9대2 연속해서 안타들이 터집니다. 박재홍 오늘 3안타. 9대2로 뒤지는 고려대학교 8회 말 공격입니다. 안타수도 연대 11개 그리고 고대는 4개. 임선동의 호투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말씀이죠. 아, 커요.
진갑용 초구 레프트 방면 홈런입니다. 서정민도 뛰지 않습니다. 그대로 솔로 홈런. 진갑용 한 점 만회 9대3이 됩니다. 역시 교포 진갑용 좀 늦게 터졌어요.
예. 진갑용 선수가 뭔가 말이죠.
네.
큰 거를 쳐줌으로써 고대의 어떤 팀 분위기를 바꿔줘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네. 김동주 4번 타자 안타입니다. 레프트 앞에 안타 치는 김동주. 약간 밀린 감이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정확히 포알로 스로잉을 하면서 안타. 김충남 감독으로서는 이정길보다는 그래도 임선동이 힘이 떨어졌어도 끌고 갈 때까지 끌어보자. 점수가 있으니까요. 쳤습니다. 유격수 잡아서 1루 토스 다시 1루에 아웃됐습니다.
아, 나이스 플레이입니다.
파인 플레이. 채종국의 멋진 플레이.
네.
투아웃 됐습니다.
아, 이거는 진짜 파인 플레이예요.
메이저리그보다 더 좋은 플레이입니다.
네.
<laughs> 네.
저 수비 하나가 완전히 어떻게 보게 되면은 고대의 침익의 의지를 끊는 말이죠.
네.
그런 수비예요.
6번 타자 손인호. 투수 옆으로 빠지면서 안타입니다. 센터 방면 손인호. 투아웃의 주자 1루. 자, 안타 7개.
자,
이 8회 말에만 안타 3개 남았는데 주자가 이제 하나예요. 김충남 감독도 끈질기네요. 웬만하면 이정길 투입도 할 텐데 그만큼 못 믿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도 있겠고, 또 하나는 임선동 투수가 올해 졸업하지 않습니까?
네. 네. 완투해라. 자, 우중간 코스 그대로
안타예요.
안타입니다. 자, 1루 주자 2루 3루 3루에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홈으로 옵니다. 그대로 홈에서 태그. 아, 세이프입니다. 네. 세이프입니다. 이래서 9대4 투아웃의 주자 2루. 타이밍상은 아웃이었는데 이정술 주심 세이프를 선언했습니다. 들어오는 걸 기다리는데 태가 늦었다는 여기서 임선동.
저러면 안 되죠.
그렇죠. 그리고 이종술 주심을 밀었는데 또 흙을 만지고 흥분할 필요가 없어요.
아, 이런 행동은 안 되죠. 그러면요,
아마추어 야구. 네. 바운드볼.
투수를 바꿔야지 안 되겠어요.
그렇습니다.
체력이 떨어진 상태에 지나치게 흥분했고, 네, 그러면요.
네, 연연할 필요가 없는데 김충남 감독은. 하태경. 이 파인플레이가 아니었다면 연속 5안타, 2점 빼고 뭐 노아웃의 말로 뭐 이런 상황인데요.
그렇죠.
네. 채종국이 큰 걸 건졌습니다. 3유간 코스 빠집니다. 안타입니다. 레프트 쪽 안타. 1루자 3루 돌아서 홈으로 옵니다. 그대로 홈인 한 점 만회. 9대5 투아웃의 주자 1루. 다섯 번째 8회만 안타입니다.
결국은 투수를 바꿔야 되는 타이밍을 놓치는 것 같은데요.
당연히 바꿔야죠. 네.
네.
이정진 선수가 계속 몸을 풀고 있는데 2-2 제6구 1루 쪽 땅볼. 장성국 베이스 밟고 아웃. 3아웃 되었습니다. 잔루는 1루였습니다. 그러나 8회 말에서 고려대학교 석점 만회 9대5 득점 차가 됐습니다. 자, 9회 말 고대의 마지막 공격. 임선동 투수. 지금 곳곳에서 스카웃.
거의, 네.
3루 쪽 원바운드 잡았습니다. 박재홍 1루에. 나쁩니다만은 1루에서 잘 처리했습니다.
아, 어려운 타자 처리했어요.
서드 땅볼 아웃. 네, 원아웃. 2번 타자 김선섭. 빗 맞으면서 2루수 우익수 달려옵니다. 우익수 간신히 잡았습니다. 2루수 김태균이 잡아야 되지 않나 하는 공인데, 네, 그렇죠.
지금은 김태균 이루수가 쫓아갔어야 돼요.
강영수 간신히 잡았습니다. 그냥 달려와가지고 잡았습니다. 자, 2루 쪽 플라이 김태균 잡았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95 연고 야구 정기전은 연세대학교가 9대5로 승리하면서 4년 만에 고대를 물리쳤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오늘 뭐 임선동 투수의 호투가 결국은 연세대학교가 승리하는데 가장 그 밑거름이 됐다고 할 수가 있고.
승리 완투승. 네, 패전은 조성민 투수입니다. 이상으로 이곳 잠실 야구장에서 벌어진 1995년도 야구 연고 정기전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해설의 하희성 씨, 아나운서 유수호였습니다. 여기는 잠실구장입니다.